안녕하세요, 이호재입니다. 있어 이호재입니다. 있어, 있어가 제 적이에요. 네이버 블로그 닉네임 있어 또는 있어와 함께. 근데 있어라고 하죠. 아이디는 있어니까. 근데 참 유튜브 두 번 찍었는데 제가 100뷰를 자랑했습니다. 100뷰. 와, 제 채널을 본 사람이 100명이나 됩니다. 오늘 하루 내 블로그에 온 사람이 평균 300명 정도 돼요. 5년을 했는데. 근데 이거는 꼴랑 이틀 했는데 벌써 100명이 봐주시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100명이나 봐주셔서. 오늘의 이야기는 다이어트를 할까 합니다. 다이어트 해야죠. 뚱뚱하면 해야죠. 다이어트는 우리가 알다시피, 누구나 다 알다시피 비만은 질병이고 치료는 다이어트입니다 라고 방송에서도 나오고, 그러니까 해야죠. 근데 제가 방송 촬영 두 번 했는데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 왜 카메라를 안 보냐. 저 카메라로 찍으면 카메라를 봐야 됩니까? 근데 이렇게 보려고 해도 내 눈이랑 잘 매치가 안 돼요. 그리고 또 내가 내 얼굴 보는 거 워낙에 뭐 잘생기지도 않은 얼굴, 뭐 그렇게 뭐 또 부담스럽기도 하고, 뭐 꼭 내가 내 얼굴 봐야 되나, 그냥 그런 거죠. 저 뒤에 보시면 나뭇가지에 사진이 매달려 있습니다. 제가 28개월 전에, 아니지, 2년 6개월이니까 30개월 전에 이곳으로 화성 향남으로 이사를 왔습니다. 수원에서 이사를 왔는데요. 카메라 각도 좀 내릴게요. 이사를 왔는데 그때 당시 처음 이사 왔을 때는 저 가지만 있었어요. 가지만 있었는데 저렇게 사진이 다 붙었단 말이에요. 저거는 여행 가서 찍은 거, 뭐 나 뚱뚱할 때도 있고 살 뺐을 때도 있고 뭐 그렇죠. 그러면 다이어트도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이어트도 처음에는 그냥 하나의 뚱뚱한 내 나무 가지지만 내가 다이어트를 함으로써 자꾸 뭔가가 하고 싶어진다는 거죠. 제가 다이어트를 하기 전에 그때도 뭐 그렇게 남자니까 부끄럽지는 않았죠. 뭐 그냥 이 정도 등치에 배? 뭐 좀 많이 나왔지만 뭐 나만 배 나왔나? 남자 둘 중에 하나가 다 비만인데 그냥 그렇게 생각했죠. 근데 다이어트를 하다 보니까 너무 좋은 거야.
뭐 아침에 일단 눈을 뜨면 사진을 찍어요. 체중계 사진을. 그리고 이제 그걸 블로그에 옮겨요. 옮기면 내가 할 이야기가 있잖아. 살 빠졌다. 그러면 댓글이 달리고 공감을 해주고 뭐 그래. 그러다가 이제 카페 같은데 저탄고지 카페에 또 가입을 했죠. 카페 가입을 해가지고 뭐 16kg 감량 중, 17kg 감량 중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주는 거예요. 아, 이 자신감 어떨까 싶어. 그래가지고 뭐 아쉽지만 몸이 105kg밖에 안 나간 거 아쉽죠. 150kg 나갔으면 얼마나 좋았겠어. 243일이 아니라 333일, 4일도 했겠지. 그러니까 몸이 너무 어설프게 말랐던 거지. 아, 제 참네. 저 아리가 그 저 인공지능 그 스피커 있잖아요. 답변을 찾지 못했대. 아, 어이가 없어. 이래서 인생은 생방송이고 그런 것 같아요. 그런 게 있대요. 사람이 이제 말하는 게 보통 세 가지가 있어요. 대화하는 거. 쉽죠? 내가 말하면 거기가 대답해주고, 거기가 질문하면 내가 대답해주고, 얼굴 보고 이야기하니까 표정이 있고, 표정 보면 뭐 기분이 좋은 줄 나쁜 줄 알고, 제일 쉬운 방법이 대화죠. 근데 또 두 번째가 강연이에요, 강연. 제가 이제 2주에 한 번씩, 3주에 한 번씩 비만인 분들을 상대로 강연도 하고, 응? 제발 살 좀 빼라. 향남에서는 다이어트가 그 의사들이나 헬스장에서 하는 다이어트가 없어졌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강연을 합니다. 근데 그래도 얼굴을 보니까 뭐 대충 공감을 하든 안 하든 표정은 읽을 수 있어요. 좋죠. 근데 마지막 세 번째, 혼자 떠드는 거. 이 유튜브가 혼자 떠드는 거야. 누가 한 명이 와서 봐줄지 두 명이 와서 봐줄지도 몰라. 근데 나는 아까도 얘기했고 첫 방송부터 계속 얘기했지만 저는 편집도 없어요. 끊임없이 그냥 혼자 이야기하다가 10분에서 12분 정도를 맞추려고 하고, 그래서 뭐 늘어지면 어쩔 수 없고 빨라져도 어쩔 수 없고 어차피 라이브니까. 근데 편집 안 할 거니까. 편집을 하고 싶어도 편집을 할 줄 모르니까. 근데 혼자서 떠드는 게 제일 외로워요. 여러분도 혼자서 한번 떠들어 봐봐, 3분만. 미친놈도 아니고 혼자서 뭐 이렇게 3분 동안 꿍얼꿍얼대. 그거 어렵더라고. 유튜브 이제 내가 말을 상당히 잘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그게 혼자 떠드는 게 되게 어색했더라고요. 내가 맨날 이거를 딱 유튜브 방송을 끄고 유튜브를 올려. 제일 먼저 되면 내가 제일 먼저 보거든요. 근데 좀 아쉬운 거지 항상. 아이고 뭐 이런 영상이 다 있나 싶기도 하고. 하지만 뭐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 없잖아요. 제가 이제 방송을 찍는 이유를 여러 번 이야기하지만 저는 되게 별거 아닌 사람이에요. 평범함을 꿈꿨고 평범하기 위해서 되게 애를 썼는데 평범하게 살지 못했더라고. 그러니까 아프지. 자꾸 남들과 비교하면서 내 그런 거 있잖아. 못난 사람들이 항상 그렇게 생각을 해요. 내가 그랬던 것처럼. 아니 행복의 성적순이 상대평가야. 절대평가가 아니고. 항상 남이랑 비교를 해서 남은 집이 있고 남은 차가 있고 뭐 남의 옆에 애들은 와이프들은 아내들은 맞벌이도 하는데 나는 나 혼자 일해. 그러니까는 뭐 이래저래 뭐 다 세상이 불만인 거지. 근데 이렇게 살았던 사람이, 화가 가득했던 사람이, 진짜 별거 아닌 사람이 어느 날 다이어트를 했어요. 아니 허리 아파서 가면 살 때문에 그래. 무릎 아파서 가도 살 빼서 그래. 또 뭐식이냐, 혈압. 그래, 혈압도 살 때문에 그래. 뭐 다 살 때문이래. 그래가지고 또 내가 숨 쉬는 것도 힘들고 코도 골고 자다가 맨날 만땅으로 먹고 그냥 잠을 청하니까 자다가 살에 한번 걸리면 토하고, 이게 사람이 할 짓이냐고 이게. 그래가지고 다이어트를 한번 해볼까? 남들은 다이어트 할 때 무슨 운동복 사고 헬스장 뭐 3개월 6개월 끊어놓고 엄한 이상한 짓거리들 많이 하죠. 근데 나는 바로 다이어트를 했어요. 어떻게 했냐? 다이어트 해야죠. 해야 돼요. 다이어트만큼 뭐 좋은 게 어디 있어 이 세상에. 사람이 살다가 내 가치를 한번 올리고 싶다 할 때 뚱뚱한 사람의 그 아이템 중 최고는 다이어트라고. 다이어트 하면 없던 관심 생기지. 어? 또 내가 자식 그 관심 받으니까 뭐 얼굴에 화장 안 해도 돼. 여자 같은 경우에 어? 짧은 치마 안 입어도 돼. 그냥 생얼로 다녀도, 그냥 펑퍼짐한 옷 입고 다녀도 다 알아봐 살 빠지면. 얼마나 가치 올리기가 좋아. 또 다이어트는 돈도 안 들어. 그래가지고 다이어트를 생각을 해봤다고. 다이어트를 생각했는데 나는 제일 먼저 나는 남들하고 틀리지. 다르지. 남들은 10kg만 뺄 거야. 아니지. 이왕 뺄 거 정상 체중 가야지. 그럼 25kg는 빼야 돼. 생각했죠? 25kg는 빼야지 그럼. 그래야지. 아니 105kg 나가는 사람이나 95kg 나가는 사람이나 뭐가 달라. 뚱뚱한 건 매한가지지. 그래서 100, 그딴 거 필요 없고, 그러면 남자니까 내 키가 180이니까 180에 80kg 멋있잖아. 그래가지고 근데 또 80은 조금 뭐가 아쉬워. 그래가지고 한 게 79.9. 그래, 앞자리 7자 멋있잖아. 어? 좀 말라 보이는 듯 하면서 건장한 체격. 그래, 그걸 이제 도전을 했죠. 그럼 이제 다이어트를, 그거는 목표고, 다이어트를 해야 되잖아. 그럼 다이어트를 어떻게 해야 될 거야? 뭐 어떻게 생각해? 내가 왜 뚱뚱해졌는지를 먼저 생각했지. 아니 뭐 1분만 생각해도 알겠던데? 그냥 많이 먹으면 자랑이야. 남들 한 그릇 먹을 때 세 그릇 먹었어. 내가 뷔페 갔는데 똑같이 25,000원짜리 뷔페를 갔어. 남들 한 접시 먹을 때 다섯 접시 먹고 와가지고 원가로 계산하는 거지. 원가로 계산해서 내가 이긴 것 같은 거야. 왜? 이 집은 손해난 것 같으니까. 내가 항상 누누이 얘기하지만 본인이 가치를 못 올리면 남의 가치를 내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나는 25,000원을 냈지만 25,100원어치만 먹으면 내가 이겼다라는 착각을 하는 거야. 그 내 몸속에 들어간 음식을 보면 사람이 그게 할 짓이냐고 그게. 좀 전까지만 해도 배고파 배고파 했는데 이제 배 터져 배 터져 그런다고. 다이어트? 나는 되게 쉽게 했지. 정말 하나도 힘들지 않게. 사람들이 이거 뭐 피자인데 먹어봐. 나 뚱뚱한 거 안 보여? 근데 먹으라 그래? 다이어트 한다 그랬는데? 그때 두 번 다시 먹으란 말 안 하대? 아니, 그때 당시에는 다이어트 하는 게 소원이었지. 할 일도 없었고 다이어트 하면 뭐 괜찮을 것 같았고 뭐 건강검진상으로 뭐 다 비만 때문에 안 좋다고 하니까 그 다이어트를 하려고 했으니까 이왕 마음 먹었으니까 과거랑 다르게 살았지. 아침에 눈 뜨면 라면에 밥 말아 먹고 가요. 편의점에서 밥 안 주면 편의점에서, 예? 컵라면 사가지고 삼각김밥이랑 먹고, 그럼 점심 되기 전에 또 배고파. 나는 나이를 먹으면서 배고픔을 못 참는 줄 알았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자꾸 탄수화물에 중독이 되다 보니까 계속 짧은 시간마다 더 배고파지는 거야. 4시간이 3시간, 3시간이 2시간. 그렇게 계속 배고파지는 거지. 그래서 편의점 가가지고 샌드위치 사 먹고 뭐 그래. 그러니까 점심은 또 밥이 맛이 없잖아. 입안에 단맛만 가득 들어가지고 어? 그 그냥 쌀밥 먹으려니 맛있어? 그럼 대충 먹는 거지. 그러다가 2시에 3시에 또 편의점 가. 또 편의점 가가지고 튀김 닭. 닭 튀긴 것도 팔잖아. 또 그런 거 간식으로 먹고 저녁에는 또 뭐해? 그때나 지금이나 변함없이 술 먹지. 술 먹으면 술 취해가지고 어? 안주 많이 먹고. 그러니 살이 찔 수밖에 없잖아. 그래서 이거를 바꿨지, 통째로. 뭐 아침 공복사과가 좋다고 인터넷 검색해보니까 나오더라고. 그래서 사과를 먹었지. 사과를 먹고 또 점심 때는 도시락 쌌죠, 도시락. 양배추 싸서 먹고 저녁 때는 여러분이 좋아하는 삼겹살. 삼겹살을 243일 동안 먹었는데 아, 삼겹살이 맛있어. 그러니까는 너무 생각이 많으면 사람이 내가 성공을 못한다는 걸 알아, 본인이. 그러니까 너무 어렵게 접근하지 말고 단순하게, 다이어트는 되게 단순하게 그냥 과거에 뚱뚱했던 나빴던 점을 좀 바꾼다? 요 정도로 생각하고 그냥 편안하게 열심히 해. 너무 이게 어렵잖아요. 그쵸? 그냥 해. 좀 그럼 좋잖아. 편하잖아. 그러니까 다이어트가 됐든 뭐가 됐든 그냥 편안하게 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다이어트 하는 과정이 아니 내가 뭐 평상시에 먹고 싶은 거 잘 못 먹으니까 힘들겠죠. 빨리 카메라 보는데 왜 내 눈이 이렇게 똑바로 안 되지? 힘들어도 내가 예뻐지고 싶다며, 내가 건강해지고 싶다며, 그게 소원이라며. 그러면 그 소원대로 그냥 잠깐이야, 잠깐. 반년. 뚱뚱해지는데 10년 걸렸지만 반년만 참으면 돼. 반년만 건강해지는 음식 먹으면 건강 수치가 다 달라지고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오늘은 다이어트 얘기하려면 다이어트만으로도 한 100개는 찍겠다, 100개는. 왜냐면 내가 다이어트 또 제자들하고 또 삶을 사니까 공유하니까. 아, 참 15분이 금방 가네. 아쉽네. 편집하고 자시고 할 것도 없고 이 시간에 이렇게 편집 남기는 것도 좋고. 어이씨, 카메라 왜 이러지? 카메라를 좀 휴지로 닦았어야 되는데.
어렵게 살지 마세요. 그냥 편안하게 생각 살고, 편안하게 생각해야 편안하게 살지. 정말 편안하게 생각하세요. 나 책 쓸 때도 무식하고 막 그랬는데 일단 닥치고 쓰자. 입에서 나오는 말은 다 핑계야. 그러니까 일단 행동을 좀 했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 일단 이제 앞으로 명절이 오잖아. 그 사람들은 명절 때 명절 끝나면 다이어트 해야지. 1월 1일 되면 해야지. 근데 못해. 3일 되면 못하니까. 그럼 명절 끝나면 해야지. 근데 이제 무슨 핑계 될 거야. 그러니까 다이어트 해야죠. 그러니까 앞으로 다이어트 하고 다이어트 이제 뭐 오늘 3부니까 이게 세 번째니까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다이어트 할 이야기가 많아요. 제가 실전 감량 30kg의 주인공 있잖아. 남들 다 어렵다며. 근데 저는 뭐 많이 배우지는 못했지만 내 경험이잖아요. 그 다이어트가. 내가 어떻게 다이어트를 했는지, 어떤 경험을 했는지 다 나눌 거예요. 왜? 인생의 절반이 다이어트거든. 내가 특별히 잘난 게 없고 배운 게 없으니까. 아무튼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 뜬금없이 다 내일 나 회식이 있다 진짜. 내일 회식이 있고 또 책 쓰기 프로듀서 1호 예비 작가를 또 미팅이 있어요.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아무리 바빠도 영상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술 먹고 술 취해서라도. 반갑습니다. 반가웠고요. 내일 또 봐요.